X가 0에서 파이 모든 실수에 대해서 함수 fnx를 이렇게 정의를 할 때 방정식의 해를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왼쪽을 계산을 해야 되고, 왼쪽의 기반이 되는 생각은 f2x가 sin 제곱 더하기 코사인 제곱이니까 합이니까 1이 됩니다. 그러면 f4x는 sin x의 4제곱 코사인 x의 4제곱이므로 얘는 sin x의 제곱 코사인 x의 제곱의 제곱 빼기 2 sin x의 제곱 코사인 x의 제곱입니다. 그러므로 1-2 sin x의 제곱 코사인 x의 제곱이 되고 f6x는 f4x를 가지고 만들 수 있습니다. sin x의 제곱 코사인 x의 제곱하고 sin x의 4제곱 코사인 x의 4제곱을 곱하면 새로 생긴 거를 빼주면 되겠죠. 이렇게 빼주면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이것이 1이고 이것도 1이 되기 때문에 얘가 1-3 sin x의 제곱 코사인 x의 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3f4x 빼기 2f6x를 해보면 이 sin x의 제곱 코사인 x의 제곱은 날라가서 이것이 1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탄젠트 x가 되고 범위가 0에서 파이가 되므로 x는 4분의 파이가 됩니다. 그러므로 정답은 4분의 파이입니다.